네, 흉곽출구증후군은 어, 목과 어깨 연결부와 그리고 일 번 늑골 사이에서 팔로 내려가는 그 상완신경총의 압박으로 인해서 신경병증이 발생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흉곽출구증후군이 발생하는 원인으로는 쇄골하 정맥이 상완신경총을 압박하거나 혹은 목 근육의 경직에 의해서 상완신경총이 압박되거나 폐 윗부분의 종괴에 의해서 상완신경총이 압박되는 경우를 들 수 있겠습니다. 증상으로는 목과 어깨 그리고 팔에 쑤시는 듯한 통증, 이상감각, 저림, 위약 등 그런 신경통의 증상들로 나타나게 되고요. 이 증상들은 목 디스크, 손목 터널 증후군과 굉장히 유사한 증상으로 보이기 때문에 감별이 굉장히 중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목 디스크와 굉장히 유사한 증상을 보이기 때문에 목 디스크에 대한 판단을 하기 위해서 경추 엑스레이를 기본적으로 촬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Adson test라든지 Roos test, 신경을 압박시키는 유발 검사를 통해서 신경총이 압박되는지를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런 임상적인 검사 더불어서 신경근전도 검사 등을 통해서 진단을 확정하게 됩니다. 네, 치료는 원인에 대해 치료를 하는 게 일반적인데, 아까 말씀드린 원인들, 뭐 동맥에 의한 압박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박리해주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겠고, 폐 첨부의 종괴에 의한 압박에 의한다면 어, 폐 종양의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는데, 대개는 많은 경우에 어, 목 근육의 경직에 의한 압박이 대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신경통약을 처방을 하게 되고, 그리고 목 근육의 경직을 풀어줄 수 있는 물리치료, 도수치료 등을 시행하게 됩니다. 목 근육의 경직이 있을 때 상완신경총이 압박되기 때문에 근육의 경직을 풀어주는 치료들이 도움이 될 수 있고, 목 근육을 경직시키지 않는 자세를 취하는 것들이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돌발통이 나타날 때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상완신경총에 대한 신경차단술, 주사치료를 통해서 어, 통증을 드라마틱하게 좋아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흉곽출구증후군 환자분들은 목 디스크와 손목 터널 증후군 증상과 굉장히 유사한 증상을 보이기 때문에 목 디스크 진단을 받는다든지 손목 터널 증후군 진단을 받고 그에 대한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지속돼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다른 질환들과의 감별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에 대한 면밀한 진단, 치료가 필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